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제가 뭘 찍을 거냐면, 네. 이건 저 언제 저거 찍어봤던 건데 무슨 그런 기능도 있다 해서 그냥 이거는 보여주는 건데 일단 이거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켠데, 네, 이렇게 켠데, 예, 이거 네, 이렇게, 대박! 네, 동영상이 이거 바뀌었습니다. 씨. 아, 또 화면이 나온데? 헐. 대박! 가까이 가면 안 되겠습니다. 여기. 엄청나게 강합니다. 대박. 이렇게만 했는데 삑 눌러지네. 대박. 네, 그 다음에 또 저 뭘 실험할 거냐면, 저 한번 테슬라 코일에 이렇게 휴지를 넣어봐서 한번 정전기를 내볼 거거든요. 한번 그게 될지 안 될지 궁금해서 제가 이걸 찍은 건데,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씨, 또 막 눌러줘. 씨. 아씨, 계속 안 되네. 자, 잠시, 오. 헐, 대박. 아, 뜨거워. 네, 이렇게 되는데, 이야, 희한하다, 진짜. 썩은 것 같아, 손이. 이야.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는데, 이야. 네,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됐고, 한번 제가 또 다른 실험을 해볼 건데, 오, 헐, 대박! 돌아간다. 대박. 전기가 돌아간다. 아이고. 아, 뭘 켜볼까?
아이고, 뭘 켜볼까? 테슬라 코일. 네, 이렇게 제가 언제 또 해봤던 실험을 해볼 건데 또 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됩니다. 네, 이제 이걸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